눈물의 여왕 11화는 혜인이 충격적인 사고에 휘말리면서 어두운 분위기로 전환됩니다. 이는 단순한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현우를 제거하려는 은성의 사악한 음모가 드러나는 에피소드입니다. 혜인에게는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보였던 에피소드가 갑자기 심각한 사고를 당하면서 시청자들은 안타까움과 걱정에 휩싸였습니다. 사악한 은성이 현우를 제거하기 위해 이 모든 일을 계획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진정한 공포가 펼쳐집니다. 이 폭로는 사건의 오싹함을 더하고 혜인의 건강과 현우의 안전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. 혜인의 생사가 위태로운 가운데 은성의 아기가 드러나면서 시청자들은 손에 땀을 쥐는 긴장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팬들은 혜인은 괜찮을까? 혜인은 과연 무사할까? 등 많은 질문을 남겼습니다. 현우는 은성을 막을 수 있을까? 다음 회에서 알아보세요. 더 많은 눈물의 여왕분석 영상을 구독하고 다음 이야기에 대한 추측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